예수님. 지난주 우리는 성령으로 잉태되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기독교의 가장 신비하고 은혜로운 진리를 다루었습니다. 오늘 내용은 동전의 양면처럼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똑같은 진리 말씀입니다. 범죄함으로 정령 죽으리라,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죄인인 첫사람 아담, 남자의 후손이 아닌 여자의 후손을 보내셔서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자, 이 하나님의 언약이 실현된 때는 언제입니까? 선지자들의 예언도 그치고 500년 동안 하나님의 침묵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에돔 사람인 헤롯이 로마로부터 유대를 포함하여 팔레스틴 지역을 다스리는 왕으로 세움을 받을 때였습니다. 이때 사회 분위기는 로마라는 큰 나라에 눌려 식민지 생활을 하던 때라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대로 그들을 제국의 압제로부터 구원해서 과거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영광을 재현해 줄 현실적인 메시아, 정치적 지도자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을 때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래전 성자 하나님을 여자의 후손으로 보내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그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몇 가지 원칙을 세우셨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동정녀 탄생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이 아닌, 왕이 다스리는 예루살렘이 아닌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에서 탄생시키겠다고 그런 원칙을 세워 놓으셨습니다. 따라합니다. 예언대로 행하신 하나님. 오늘 본문에도 우리가 읽었습니다마는 구약에 보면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무려 350번이나 나옵니다. 그 중에서 성탄에 관한 예언만 수십 번에 달합니다. 예수님 탄생하시기 700여 년 전에 활동했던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7장 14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이렇게 여자의 후손의 그 여자는 일반적인 여자가 아닌 처녀임을 확실하게 했습니다. 이를 인용해서 마태는 본문 22절 23절 읽어봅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이렇게 성령 잉태와 동정녀 탄생이 하나님의 예언대로 성취되었음을 밝혔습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임마누엘의 은혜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먼저 동정녀에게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덮어주심으로 잉태가 되어야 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탄생 500년 전에 활동했던 선지자 미가는 미가서 5장 2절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에니라. 이렇게 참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베들레헴 탄생과 기원을 선포했습니다. 어느 사람들의 착각처럼 인간 예수에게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된 것이 아니라 근본 상고에 태초부터 계셨던 그 전능하신 성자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사실, 완전한 하나님이시요 완전한 인간이신 예수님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정녀 탄생의 교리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전능하신 성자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의 공의, 율법이 요구하는 완전한 제물, 이것을 온전하게 이룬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동정녀의 동정이란 말은 한 번도 남녀 관계를 갖지 않은 순결한 상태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찼고 하늘나라가 갑자기 분주해집니다. 먼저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유대지방의 깡촌 갈릴리 나사렛에 사는 한 처녀에게 나타나 소식을 전합니다.
누가복음 1장 26절 27절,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수태고지라고 하지요. 그런데 우리의 상식으로는 가브리엘이 잘못 찾아가지 않았나 라는 의구심이 듭니다. 성경에는 분명히 베들레헴이라고 예언되었는데 갈릴리 나사렛이라니요? 베들레헴에 있는 처녀를 찾아가야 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는 거죠. 사실 이스라엘은 과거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12지파가 그 땅을 나누어 가졌는데 유다지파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남쪽 큰 지역을 차지한 지파입니다. 마태복음 1장의 요셉의 족보를 보면 마리아와 정혼한 요셉은 유다 지파 중 최고 명문인 다윗 가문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자손이 분배받은 조상의 땅에서 살지 못하고 멀리 갈릴리 호수 근처 벽촌인 나사렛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몰락해버린 참으로 별 볼 일 없는 집안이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것도 요셉은 목수라는, 요즘이야 뭐 직업에 귀천이 없고 또 돈도 잘 버는 그런 기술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만 당시로서는 천히 여기는 목수로서 근근히 살아가고 있는 형편이었단 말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예언이 틀렸고 요셉은 자격 미달인 거예요. 그런데 누가복음 2장을 보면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마침 그때 호적하라는 명령을 내리지 않습니까? 황제 스스로 한 것 같지만 바로 이 모든 일 뒤에는, 우리 모든 인류의 역사 뒤에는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섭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다윗의 후손으로 그 본적지가 베들레헴인 거예요. 땅을 분배받을 때 다윗의 조상들은 베들레헴 지역을 분배받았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도 그 지역에서 살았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어쨌든 그 명령에 의해서 요셉은 만삭에 마리아를 동반하고 갑니다. 예루살렘에 머물던 바로 그때 아기 예수가 탄생한 것입니다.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외적으로 인간적으로 그 모멸감, 사람들의 손가락질, 의심, 이것도 당하지 않게 하시고 베들레헴 지역으로 여행하게 하셨던 것. 그리고 갈릴리로 돌아가지 않고 애굽으로 피난케 하신 이 모든 사건들이 하나님께서 얼마나 섬세하게 이들 부부를 다루시고 보호하고 계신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성경 전반에 걸쳐서 350번이나 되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들이 하나하나 빠짐없이 성취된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라도 틀리면 성경이 거짓말이 되고 예수님도 신뢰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마리아의 나이는 당시 12살에서 14살 하는 결혼 풍습으로 봐서 많아야 14살, 15 정도로 보입니다. 우리 이제 중등부 올라가는 아이들이 결혼 대상자가 되는 거예요. 벌써 다 키웠어요. 유대지방에 사면 뭐 오늘날에도 좋은 습속, 풍속이 있는 데는 벌써 이 나이가 되면 결혼하지 않습니까? 상상할 수 없죠. 그죠? 네. 그런데 천사 가브리엘은 동정녀 마리아에게, 처녀 마리아에게 깜짝 놀랄 말도 안 되는 통보를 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복음 1장 28절 29절 읽어봅니다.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처음에 밑밥을 짝 깔죠. 가브리엘이. 놀라지 않게 기대에 부풀게 할 만한 멋진 말을 던지는 거예요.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마리아는 천사의 말을 듣고 너무나 놀라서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인가 하고 의아한 표정을 지었을 것입니다. 바로 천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30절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또 계속해서 이 좀 좋은 얘기만 하고 있어요. 은혜를 받았고 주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니 엄청 좋은 내용인 것 같은데 이 말이 무슨 말인가 생각하기도 전에 가브리엘은 마치 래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쏟아놓습니다. 31절에서 33절까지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7가지나 되는 내용을 쏟아놓는 거예요. 요약을 하면 야 마리아야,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아이가 이 다음에 왕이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좋은 얘기입니까? 기쁘긴 한데 핵심은 한마디로 너 임신한다 이거예요. 너 애 갖는다. 약혼만 하고 아직 시집도 가지 않는 처녀가 배가 부르게 될 것이라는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소리였던 것입니다. 잘 알고 계시듯이 유대관습에 처녀가 임신하면 그리 쉽게 넘어갈 일이 아니죠. 우리나라는 처녀가 애를 배도 할 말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은 변명할 수도 없는 목숨이 달린 아주 곤혹스러운 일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아이를 낳게 될 것이라는 천사의 말에 이 마리아의 반응은 놀랄 만큼 담담한 거예요. 34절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일이 있으리까? 일단 제 아들이 왕이 된다고 하시니 좋긴 합니다마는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처녀가 아기를 낳는다는 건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이해 못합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단성생식, 무성생식 이런 것으로 과학적으로 증명하려 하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 마리아의 질문은 부정적인 질문이 아니었어요. 믿지 못하겠다는 의심의 질문이 아니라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지 그 의문을 해결하기 위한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35절 읽어봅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지난주에 우리가 자세히 살펴봤던 내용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엘샤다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언하신 대로 이루시겠다는데 믿지 못할 이유가 무엇이 있겠어요? 역사의 주관자는 약속하시고 성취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믿음의 여인 마리아는 이사야서 7장 14절 다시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고 하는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대해왔던 700여 년 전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자기에게 이루어질 것이라는 사실을 순간적으로 깨닫게 된 거예요.
지체 없이 마리아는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으로 무조건적인 순종을 선택합니다. 당장 요셉과의 정혼이 깨어질 것이고 사람들에게는 부정한 여인으로 여겨져 돌에 맞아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에 빠지게 된다 할지라도 마리아는 그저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를 나타냈습니다. 38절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정말 담대하고 정말 큰 믿음의 여인 아니었습니까? 어떻게 오늘날 볼 때 한없이 어린 아이에 불과한 마리아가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지난번에도 언젠가 말씀드렸지만 종에게는 세 가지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유가 없습니다. 또 내 자신의 소유가 없어요. 마지막으로 내 주장이 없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저는 자유가 없습니다. 저는 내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주님의 뜻만 따르겠습니다. 이것을 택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선택해 주신 순전하고 큰 믿음의 말씀이었지만 그 어느 누구도 쉽게 응답할 수 없는 이 부르심에 마리아는 믿음으로 순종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예, 너가 다 다오 이렇게 요구하실 때 예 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독자 이삭을 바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남자를 모르는 처녀에게 너 애를 갖게 될 것이야 라는 그 선고에 예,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 응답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겠습니까? 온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구원의 비전에 마리아가 아멘으로 응답한 줄로 믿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된다는 그 이전에도 없었고 그 이후에도 있을 수 없는 온 인류가 겪어보지 못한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상황을 이 마리아는 믿음으로 받아들여 하나님의 그 구원의 비전에 동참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믿음까지는 없지만 이웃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전해줄 수 있는 이러한 비전에 열심으로 몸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니다. 마리아를 데려오라. 하나님이 참 섬세하신 분이에요. 정혼한 아내 마리아가 점점 배가 불러오는 모습을 보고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고 있던 요셉에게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시고 꿈을 통하여 당신의 계획을 설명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19절 20절 읽어봅니다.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요셉 역시 하나님의 뜻에 절대적으로 순종합니다. 그리고 그 아내를 데려옵니다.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대로 아름답게 이루어졌습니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의 기적이라는 것은 이처럼 이름 없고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도 나타나는 것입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비록 갈릴리 촌구석에 아주 미미한 존재였지만 그의 믿음과 순종은 놀라웠습니다. 이들을 선택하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오랫동안 기다리셨고 이들이 정혼할 때까지 참고 계시다가 이들에게 천사를 보내어 말씀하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은 그저 요셉이나 마리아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전체의 운명이 달린, 아니 온 인류의 생명이 달린 문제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고민하시고 하나님의 시간에 그들을 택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해서 믿음으로 응답한 것입니다. 자기보다 하나님의 일을 우선해서 순종한 결과 마리아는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메시아를 믿음으로 그 태에 품은 임마누엘을 가장 먼저 이룬 여인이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복을 받은 어머니가 되었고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믿음의 여인이라는 칭송을 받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시기에 우리는 내게 유익이 없어도 나는 없고 내 소유는 없고 그저 어떤 위험에 닥쳐도 이해가 되지 않아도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며 기도하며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 예수님 앞에 진짜 종으로서 자유 없는 하나님의 뜻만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것은 없고 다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오니 주님 뜻대로 사용하옵소서, 이러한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까? 그리고 주님, 주님 뜻대로 마옵시고 내 뜻대로 하옵소서, 이러한 기도를 혹여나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것들을 내려놓을 때에 우리는 진짜 주님을 주님 되게 하는 거예요. 우리의 고백이, 주님이라는 우리의 고백이 진짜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때로 내게 유익이 없어도 위험이 닥쳐도 이해가 되지 않아도 순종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한 능치 못함이 없으신 하나님의 위대한 선택에 마리아처럼 요셉처럼 믿음으로 순종하며 응답하며 멋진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충성된 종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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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과 은혜를 진실로 감사하고 찬송합니다. 오늘 동정녀에게 나신 예수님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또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대로 완벽하게 구체적으로 이루어진 놀라운 사건이었음을 오늘 다시 한번 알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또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구하며 주님의 부르심에 주님의 선택에 기쁨으로 응답한 마리아와 또 요셉을 바라보며 우리도 우리 주님을 진정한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절대적이고 무조건적인 순종과 또 헌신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립니다. 아멘.